반갑습니다. 믿음과 신뢰로 보답하는 휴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충북 음성군 금왕읍 휴부동산에서 매물로 나온 충북 음성군 생극면 관성리 토목공사 완료된 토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충북 음성군 생극면에서 일죽으로 이어지는 국도변 도로와 접한 토지이며 경기도와 충북 음성군의 경계 지점이기도 합니다. 토지 면적 16,296제곱미터로서 평으로 환산하면 4,929평입니다. 보존관리지역으로 이중 약 1,500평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식품공장 허가받아 놓은 토지입니다. 매매가는 평당 33만원으로서 총 16억 2,600만원이 조금 넘는 금액입니다. 이 지역은 물류 운송의 중심지로 도로망이 잘 되어 있어 교통 편의성이 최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휴 부동산에 전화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드리겠습니다. 고가의 재산을 다루는 부동산 거래는 중개사 선택이 매우 중요합니다. 부동산 거래는 휴 부동산과 함께하세요. 감사합니다.